1. 방송 3사의 전쟁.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 KBS, SBS, MBC는 서로 경쟁하느라 정말 바빴어요. 각 방송사는 올해 최고의 드라마는 우리가 만든다는 마음으로 작품을 준비했죠. 드라마는 곧 방송사의 자존심이자 얼굴이 되었어요. 그래서 어느 채널을 틀어도 완성도 높은 작품들을 볼 수 있었어요. 시청자 입장에서는 황금 같은 선택지를 가진 행복한 시대였어요. 2. 명작의 탄생. KBS는 가을 동화, 겨울 연가로 감성 드라마의 왕국이라는 이미지를 만들었어요. SBS는 천국의 계단, 파리의 연인 같은 굵직한 흥행작을 연달아 내놓았죠. MBC는 대장금, 이상 같은 사극으로 큰 사랑을 받았어요. 이렇게 서로 다른 색깔의 드라마들이 경쟁하면서 전반적인 수준이 크게 올라갔어요. 많은 작품들이 지금까지도 국민 드라마로 기억되고 있어요. 3. 시청률 40% 시대. 이 시기에는 시청률 40%를 넘는 드라마가 자주 나왔어요. 온 가족이 함께 거실에 모여 드라마를 보는 풍경이 자연스러웠죠. 다음날 학교나 직장에서는 어제 본 드라마 이야기가 빠지지 않았어요. 드라마는 사람들의 일상 속에서 가장 중요한 화제 중 하나였어요. 그렇게 한국 드라마의 황금기가 서서히 열리고 있었어요. 4. 산업 구조의 확립. 방송사들의 경쟁은 자연스럽게 자본, 기술, 인력 구조를 더 튼튼하게 만들었어요. 제작비가 늘어나는 만큼 더 좋은 장비와 인력이 투입되었죠. OST, PPL, 해외 판권 같은 새로운 수익 구조도 정착되기 시작했어요. 덕분에 드라마는 하나의 완성된 산업 생태계를 가지게 되었어요. 이 황금기의 개막이 지금의 글로벌 K-드라마 시대를 가능하게 했어요. 흥미로운 K-드라마 스토리는 계속 이어집니다.